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살지 않는 사람들은 삼 차원의 삶을 살지 않고 보이는 세상, 보이지 않는 세상, 이렇게 이 차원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의 영 안에 들어갈 때 비로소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인간이 자신의 마음으로부터 벗어남으로 그 혼, 그 의식이 마음으로부터 벗어남으로 깨어날 때 그것을 초자연계, 영적 세계 이렇게 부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적인 방식이고 뉴에이지적인 사고방식일 뿐입니다. 바로 물질 세계와 비물질 세계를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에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있게 되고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모두를 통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비유를 보시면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천국은 겨자씨 한 알과 같다. 한 알과 같다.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보시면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었다. 이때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영 안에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이야기하실 때는 그 전제가 뭔가 하면 앞으로 예수님께서 이루실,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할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라는 가정하에서 설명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이 자기가 갖다 심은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바로 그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밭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것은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을 보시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좋은 땅에 있다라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 마음, 심중을 이야기합니다. 헬라어로 카르디아, 심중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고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자기 안에 있는 심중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때의 마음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표면의식, 마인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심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심중은 성경적인 말씀이고 오늘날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표현은 바로 잠재의식, 우리의 잠재의식 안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나의 자아가 형성되기 이전에 무의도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여서 그 안에 신념 체계가 만들어진 거죠. 바로 그 신념 체계에 의해서 자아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를 변화시키려면 그 위에 표면의식으로 우리의 마음, 마인드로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심중이 바뀌어져야만이 그 토대 위에서 나는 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는 나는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성경에는 말씀, 사랑, 은혜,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심중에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겨자씨 한 알 같다. 천국은 자기 밭이 아니라 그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씨는 무엇입니까? 씨는 바로 말씀입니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라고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기록된 진리의 말씀이 아니라 영이고 생명이신 말씀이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냥 씨가 아니라 겨자씨로 비유했을까요? 왜냐하면 그 당시 주위에서 찾아볼 때 주위에 있는 씨 중에서 겨자씨가 가장 작은 씨입니다. 그것도 한 알이라고 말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뭔가 보이지 않는 씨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걸 다른 말로 말하면 무엇이겠습니까? 영이요 생명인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영이요 생명인 말씀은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은 영이고 생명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줄 알거니와 보이는 것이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눈에 보이는 형상은 보이지 않는 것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이고 생명이신 말씀이라고 그것을 겨자씨로 비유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씨가 자라면 어떻게 됩니까? 씨가 자라면 씨 자체는 없어지는 거죠. 씨 자체는 없어지지만 그 형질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씨가 어디에 심겨져 있습니까? 자기 밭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기의 밭은 어디입니까? 비물질 세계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입니다. 영요 생명인 말씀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 심겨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자란다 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의 심중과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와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세계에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믿음대로 될지어다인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